6년째 치매 투병 태진아 아내 옥경이 팔에 끈 묶고 잔다. 무대 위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만인의 환호성이 잦아든 깊은 밤. 트로트의 황제 태진아는 가수라는 빛나는 왕관을 내려놓고 세상에서 가장 절박하고 고독한 한 남자로 돌아온다. 그의 곁에는 평생의 사랑이자 그의 노래 옥경이의 실제 주인공인 아내 이옥형 씨가 잠들어 있다. 하지만 6년째 치매라는 잔인한 질병과 싸우고 있는 아내의 잠은 더 이상 평온한 휴식이 아니다. 기억을 잃고 낯선 세상에 갇혀버린 아내가 한밤중 자신도 모르게 집을 나설까 봐. 그는 아내의 팔과 자신의 팔을 끈으로 묶고 나서야 비로소 눈을 붙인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처절한 공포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그녀의 곁을 지키겠다는 한 남자의 숭고한 약속이 만들어낸 세상에서 가장 슬픈 생명줄이다. 이 기사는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던 가수가 아닌 사랑하는 아내의 기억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싸우는 남편 태진아의 비극적 사랑에 대한 기록이다. 나의 사랑 옥경이 영원할 것 같았던 사랑의 노래. 1989년 대한민국은 한 편의점 앞에서 아내를 기다리는 남자의 애틋한 노래에 열광했다. 밤늦은 밤이었어요. 당신이 내게로 왔죠. 태진아의 목소리로 울려 퍼진 옥경이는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한 시대를 풍미한 국민 애창곡이자 아내를 향한 지고지순한 사랑의 상징이 되었다. 노래의 주인공 옥경이 이옥형 씨는 태진아가 미국에서 무명 가수로 밑바닥 생활을 전전하던 가장 어두운 시절부터 온갖 고난과 역경을 함께 이겨낸 동반자이자 그의 성공을 누구보다 기뻐했던 그림자 같은 존재였다. 그는 인터뷰 때마다 아내가 없었다면 지금의 태진아도 없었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고, 대중은 그의 성공 신화 뒤에 숨은 옥경이의 헌신적인 사랑 이야기에 함께 웃고 울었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늙지 않는 노래처럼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시련을 안겨주었다. 6년 전 아내에게 치매라는 진단이 내려진 것이다. 처음에는 사소한 건망증으로 시작됐다. 열쇠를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리고 방금 했던 말을 되풀이하는 아내를 보며 그는 그저 나이가 들어 그러려니 생각했다. 그러나 기억이 사라지는 속도는 점점 빨라졌고 결국 병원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내렸다. 서서히 기억을 갉아먹는 이 무서운 질병 앞에서 그들의 견고했던 사랑의 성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다.
아내는 자신을 평생 사랑해준 남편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고 함께 쌓아온 수십 년의 추억은 희미한 안개 속으로 사라져갔다. 여보, 나야. 당신 남편이잖아. 애타게 부르는 그의 목소리 앞에서 아내는 낯선 사람을 보는 듯한 공허한 눈빛만을 되돌려줄 뿐이었다. 옥경이라는 노래는 이제 더 이상 행복한 사랑 노래가 아닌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슬픈 회고이자 돌아갈 수 없는 과거를 향한 애절한 절규가 되어버렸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생명줄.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것은 영혼을 잠식하는 전쟁과도 같다. 태진아의 하루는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오직 아내 옥경이에게 맞춰져 있다. 아내가 약을 먹었는지, 식사는 했는지, 위험한 물건을 만지지는 않는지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다. 한때 대한민국을 호령했던 거장의 손은 이제 아내의 식사를 챙기고 옷을 갈아입히는 데 익숙해졌다. 하지만 가장 큰 공포는 밤에 찾아온다. 모두가 잠든 시간 아내는 홀연히 일어나 밖으로 나가려 한다. 마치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이라도 찾으려는 듯. 익숙한 집을 미로처럼 헤매는 아내의 뒷모습을 볼 때마다 그의 가슴은 무너져 내린다. 끈으로 발을 묶고 자요. 혹시라도 내가 잠든 사이에 아내가 집을 나가 길이라도 잃으면 어떡해요. 상상만 해도 숨이 막힙니다. 그의 고백은 눈물겹다. 아내의 가녀린 발목과 자신의 팔을 잇는 그 끈은 물리적인 연결을 넘어선 영적인 교감의 끈이다. 기억으로는 더 이상 이어질 수 없기에 그는 자신의 체온과 숨결로나마 아내의 존재를 붙잡고 있는 것이다. 그 끈은 아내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보루이자 아내의 세상과 자신의 세상을 연결하는 유일한 통로다. 아내가 엄마라고 부르며 자신에게 기댈 때 그는 차마 아들이 아니라고 말하지 못하고 그저 등을 토닥여준다. 아내의 세상 속에서 그는 더 이상 남편 태진아가 아닐지라도 그는 기꺼이 아들이 되어주고 아빠가 되어주며 그녀의 곁을 지킨다. 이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가장 위대한 희생이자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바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헌신이다. 그의 세상은 오직 아내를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 지키는 마지막 약속. 가슴은 찢어지지만 그는 여전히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 선다. 누군가는 그를 향해 아픈 아내를 두고 돈벌이에 나선다고 손가락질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에게 무대는 도피처가 아닌 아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전쟁터다.
그는 천문학적인 아내의 병원비와 간병비를 벌어야 하고 무엇보다 자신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 가수 태진아로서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노래를 불러야만 한다. 그가 무너지면 아내의 세상도 함께 무너지기 때문이다. 그가 무대 위에서 옥경이를 부를 때 그의 눈빛은 수만 관중 너머 어딘가 기억 저편에 있을 진짜 옥경이를 향해 있다. 관객들은 추억의 명곡에 박수를 보내지만 그는 한 글자 한 글자 아내의 이름을 부르며 기적을 노래한다. 여보, 내 노래 들려? 당신을 위해 부르는 노래야. 그의 노래는 이제 더 이상 관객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다. 그것은 아내에게 보내는 간절한 편지이자 나는 아직 당신을 기억하고 있소. 당신을 사랑하오. 라고 외치는 처절한 독백이다. 결국 태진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사생활을 넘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을 잃거나 나의 기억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보편적인 공포를 안고 살아간다. 태진아는 그 공포의 한복판에서 사랑이 기억보다 위대할 수 있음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상대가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계속될 수 있음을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다. 오늘 밤도 그는 아내의 팔에 끈을 묶고 잠이 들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슬프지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끈을 꼭 붙잡은 채로 그의 밤은 아내의 밤을 지키는 끝없는 보초 근무와도 같다. 그리고 그 밤이 그들의 사랑이 영원히 계속될 것임을 조용히 증.